자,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우리가 한번 어, 여기 나와 있는 이제 문장으로 어, 부와 귀가 나타나는 터를 어떤 터인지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그 문장가가 나온다, 어느 마을에 들어갔을 때 아니면은 어느 묘에 갔을 때 그곳에서 문장가가 나타나고 또 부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나타난다라는 얘기를 할 때 과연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까요? 어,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그, 그동안에 어, 옥수진경에서 얘기하는 걸 보면 어, 이 문장가가 나타나는 거의 이제 목성체죠. 이제 목성체는 이제 문필봉이라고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문필봉이라고 하면은 뾰족하죠. 목성체는 직목이라 해서 약간 두툼하게 올라서 끝이 약간 두, 둥그름합니다. 둥그스름하고요. 이것이 끝이 뾰족하다 하면은 이게 이런 스타일, 이렇게 생긴 것은 이것은 화성체죠. 이게 뼈, 끝이 뾰족하기 때문에 화성체라고 해요. 그런데 우리는 보통 이것을, 이것을 문필봉이라고 그러고, 문필봉, 그 다음에 이것을, 이것은 목성체라고 그럽니다. 나무 목자, 목성체. 그래서 이, 이것이 실질적으로 이제 문장가가 나오려면은 일단 목성체에서 나오는데, 어, 여러분들이 사격에서 이제 앞에 있는 그 그들을 사격이라고 하죠. 이렇게 화성체 뾰족한, 끝이 뾰족한 것이 실질적으로 문장가가 나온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화성체가 어떻게 문장가가 나오느냐 하지만은 우리가 나눌 때, 왜냐면 화성체라는 것은 실제로 이렇게 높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약간, 어, 이런, 이런 식의 이것이, 이것이 화성체예요. 이게 화성체, 화성체하고 목성체는 어떠냐면 여기서 더 올라가야 되겠죠. 이렇게 올라가서 끝이 이런 식으로 돼서 내려왔을 때 이게 목성체가 되는데 끝이 뾰족하다 하면 이게 이제 문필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러면 이제 문장가가 나타나려면 목성체가 있어야겠죠. 그 산에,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느 마을에 갔을 때 어느 마을에 어느 집터나 어느 묘터에서 어떤 그, 어, 주위를 봤을 때 앞이 뒤에 이게 이제 이 마을의 주산이죠. 뒤에서 내려오는 것이 어, 목성체가 있더라. 그리고 토성체가 있더라. 자, 이 토성체라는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약간 위가 각이 졌다고 그랬죠. 이것이 토성체예요. 이 토성체, 토성체는 재물이죠. 재물. 자, 우리가 이제 그 풍수지리에서는 이제 창고라는 말을 많이 쓰죠. 창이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둥그름하게 뭐 이것을 창이라고 해요. 고라는 것은 괴짝 형태죠. 두, 두, 두지, 괴짝의 형태예요. 이것을 괴, 고라고 그러고 이것을 창이라고 그래요. 우리가 풍수에서. 그래서 이 두 개를 합쳐 창고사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으면 부자가 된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수성체도 얘기를 했어요. 수성체는 물결처럼 내려오더라서 이 마을을 보면은 큰 산이 뒤에서 이렇게 큰, 이게 제일 뒤에 있는 것을 조상이라고 그러죠. 할아버지 산이에요. 조상이 수성체로 이렇게 내려오고요. 여기서 천사추라는 얘기를 하는데 수성체가 물결처럼 이렇게 내려와서 수성체가 됩니다. 대체적으로 수성체는 하나가 있는 것이 아니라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쭉 내려와요. 그래서 이 물결이 이렇게 이렇게 내려왔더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쭉 이런 식으로 내려오면 이게 천사추가 된 거예요. 하늘에서 실타래를 내렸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천사추라고 해요. 자, 이러한 수성체는 수성체가 이제 조산에, 어, 조산에 있고, 그 다음에 바로 밑에가 이제 우리가 가족을, 가족을 얘기할 때 뭐라고 얘기할까요? 제일 할아버지라고 그러죠. 할아버지를 조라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할아버지 밑에가 누가 있을까요? 부가 있고 모가 있죠. 자, 부모가 생을 하죠. 자, 그 다음에 누가 있을까요? 그 다음에 자식이 나오죠. 자식이 나오고 그 밑에 손자가 일대가 나오고 또 손자가 나오고 손자가 나오고 이렇게 해서 우리는 가족이 이루어지죠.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런 것을 뭐라고 그래요? 우리는 출신이라고 그러죠. 할아버지가 큰 그 벼슬을 하셨어요. 그럼 당연히 부모도 벼슬을 했을 것이다. 그러면 그 자식도 이러한 역할을 맡을 것이다. 그리고 손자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해서 가문이 이어 내려가는 것을 우리는 출신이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실질적으로 개천에 영나는 경우도 있겠지요. 아무리 조, 어, 조상이 어, 빈곤했어도 갑자기 손자가 일확천금을 가지고 있지만은 이러한 것들은 만에 하나 그 바로 나오는 것이 아니죠. 어떠한 인연이 됐기 때문에 되는 것들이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살필 때 산에서도 여러분들이 살필 때는 마을이나 어느 묘터에서나 이렇게 살, 살, 살필 때도 이 터 뒤에가 있을 때 제일 여러분들이 여기서 볼 때 제일 멀리 있는 것, 높이 있는 산을 할아버지 산이고, 그 다음에 이게 부가 되고 모가 되고 이 부모는 같이 봐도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이것이 자식이 되겠죠. 자식이 되고 이것이 손자가 되고 자식이 되고 손자가 되고 또 손자가 되고 손자가 되고 이렇게 내려오면은 뭐예요? 아, 부모의 기운, 할아버지 기운이 수니까, 어, 수니까 수려하다 그러죠. 수려하다. 자, 수려하다는 것은 어때요? 무관의 기질과 문관의 기질을 같이 가지고 있지 않고도 평범하게 수려한 것을 얘기하죠. 수려한 사람이 나타난다. 자, 수성체 밑에 토성체가 있어요. 이렇게 보세요. 이 토가 수성체가 위가 수에서 토를, 수의 역할은 뭐예요? 수는 토를 극하는 게 아니죠. 이 토는 이 수에 의해서 굉장히 기름진 옥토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 토는 굉장히 잘 살겠죠. 이 토가 구부해지고 그 밑에 다시 또 토성체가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 토는 어때요? 굉장히 진토가 되죠. 굉장히 쓸모있는 토가 되고 기름진 토가 될 것이다. 그렇게 되면 결국, 결국 여기서는 이것만 보면 뭐예요? 부가 되죠. 부가. 그런데 이 토성체 밑에 목성체가 있어요. 자, 이 토성체에서 목을 갖다가 어때요? 나무는 토의 뿌리 박지요. 그러니까 이 토는 이 목이 잘 살겠죠. 자, 이 목은 뭐라고 했어요? 문장가가 나온다. 근데 실질적으로 문장가가 나오고 다시 목성체 밑에 목성체가 내려오고 다시 목성체가 내려와서 이 터를 만들었어요. 자, 전체적으로 보면 어떨까요? 이 수가 토를 도와주고 이 수 역시도 다시 또 목도 도와주죠. 나무도 도와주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전부 다 다 조화가 이루어지죠. 이처럼 여러분들이 어떤 터에서, 어떤 마을에서, 어떤 터에서 볼 때는 항상 뒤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오시게 봐야 돼요. 그거 하는 게 하나도 없죠. 굉장히 잘 돼 있잖아요. 오성이, 그죠? 오, 오행이. 그래서 어, 토, 수성체에서 토성이 이루어지고 다시 그 밑에 토가 있으니까 이 토는 진토가 되고, 다시 이 목은 이 토에 의해서 잘 크기 때문에 목이 굉장히 번성하니까 문장가가, 그러니까 뭐라고 그랬어요? 여기에서는 첫째 일 대, 이 대, 삼 대, 사 대, 오 대, 육 대로 올라가겠죠. 그렇죠? 자, 여기에, 여기에다 터를 짓고 여기에다 묘를 쓰고 일 대에는 문장가가 나오고 이 대에도 문장가가 나오고 삼 대도 문장가가 나오면서 다시 굉장히 부주, 부유해지면서 마지막으로 수려한 사람이 나온다. 즉 전체적으로 보면 어때요? 부와 귀, 문장이니까 과거의 겁재였겠죠. 옛날처럼, 그죠? 그래서 여기 이런, 이런 터를 갖다가, 이런 터는 우리가 보면 아하, 이 터에서, 근데 여기서 하나 더, 여기서 무관이 나왔을까요? 무관은 없지요. 왜? 무관이 있으려면 만약에 토, 밑에 토생금에서 금이 이렇게 있으면 어떨까요? 금이 있고 있으면, 있으면 어떻게 해요? 무관이 나올 수 있겠죠. 그렇지만 이 금을 갖다가 또 어떻게 살펴서 써야 되기 때문에 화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전체적으로 보면은 아, 문장으로서 귀와 부가 나타난 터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천사가 하늘에부터 내려와 어, 어병토, 이러한 터를 갖다 어병토라고 해요. 어병토, 어병토. 자, 어병토는 실질적으로 이렇게 약간 이렇게 짠 거죠. 어병, 그죠? 어병이라는 것은 임금님 뒤에 있는 병풍이라는 뜻이에요. 병풍처럼. 그래서 이것이 약간 어병처럼 보였죠. 수성체가 내려와서 어병토가 되고 다시 그 밑에 다시 토성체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 토는 굉장히 강하죠. 그건 재물이 강하겠죠. 그리고 이 토는 수여에서 됐고 낙하여 토성이 되고 이것이 다 이것이 떨어져서 다시 낙이라고 떨어져서 토성이 되고 다시 목성산으로 내려와 터를 만들었다. 그랬으니까 어떻게 해요?
이 토, 토에서 다시 목성체로 내려왔죠. 그러니까 이 목은 어때요? 이 토에 의해서 굉장히 뿌리박을 수 있죠. 그러니까 문장으로 과거에 급제하여 지극히 귀하고 부한 터가 됐다. 이렇게 설명한 거죠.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이것을 볼 때는 항상 제일 위에를 할아버지라고 했어요. 자, 조정에서 다시 내려와서 부가 되겠죠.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부모가 되죠. 부모는 토가 되죠. 할아버지는 수려한 기운이 있고 수의 기운이 있고 하, 아버지 어머니는 토의 기운이 있으니까 그 자식들이 나오는 것들이 당연히 이 목이 있기 때문에 이 잘 살 수 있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러한 것을 보면서 아하, 이 터는 어떤 것이 나오느냐 하는 것을 얘기를 하죠. 그래서 여기서 나와 있죠. 자, 수는 수려함을 주관한다. 이것이 수려하면 수려해요. 근데 이게 조, 어, 조산이죠. 그리고 두 번째, 목은 귀를 주관한다. 이것은 귀를 주관해요. 귀와 문장을 주관하죠. 문장을 주관하고. 그 다음에 토는 재를 주관한다. 이것은 재물을 주관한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또 이 상생이 잘 돼 있죠. 서로 잘 맞아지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터를 보면은 여러분들은 아하, 이러한 터에 가서는 아, 문장가와 재물이 많은 사람들이 나왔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면 여러분들이 하나의 오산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어, 마을이나 어느 터에 가서 발복이나 어떤 그 귀, 어, 발음, 발복을 논할 때는 이런 식으로 논해야 된다. 그래서 수는 수성이 되고 목은 문성이 되니, 자, 문성이라는 것은 이제 문장의 기질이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수기가 있는 자와 문이 있는 손이 되는 터가 된다. 그러니까 그리고 절수, 이걸 갖다 절이라고 그래요. 굉장히 좋게 내려와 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이 이러한 터에서는 굉장히 문장으로서 귀하고 부가 나타나는 터가 된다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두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들이 어디 마을이나 어느 산에 갔을 때 여러분들 항상 오행, 자, 여기에 이제 앞으로 이제 이러한 것들은 이제 제가 큰 그 족자로 만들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여기 수, 화, 목, 금, 토 모든 오성의 성질들을 다 얘기를 해놨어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이 나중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 천천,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여러분들과 같이 아, 문장으로 귀와 복이 나오는 터는 어떤 것이냐 하는 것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고맙습니다.